안녕하세요. Colorang의 살찐양입니다. 식탁드로잉 8번째 시간입니다. 밤늦게 그림 그리는 게 어떤 날 놓아버리면 너무 어렵고요. 이게 습관이 들면 또 굉장히 재밌습니다. 3주 정도는 하셔야 보통 몸에 밴다고 하거든요. 그럼 3번씩 3주면 저희가 15회 이상은 이거를 같이 끌고 가셔야 제가 안 해도 뭔가 해야 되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요 굉장히 익숙한 풍경, 어디서 많이 본 집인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굴뚝만 지난번에 매일매일 함께하는 드로잉 30차시 할 때에 요 굴뚝만 그렸었는데요. 이제 조금 더 그릴 수가 있으니까 지붕이랑 그 앞마당에 보이는 나무 정도까지, 그다음에 옆에 있는 건물까지 슬쩍 들어가 볼까 합니다. 막상 그리려고 하니까 어렵네요. 이게 쉬운 풍경이 아니었네요. 요 굴뚝 같은 경우에 기울기 때문에 스케치 하실 때에 좀 신경 써서 해두셔야 채색할 때 수월해지시니까요. 스케치에 조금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지붕 기울기라든지 굴뚝은 신경을 써주셔야 좋습니다. 그리다 보면은 그때부터는 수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미 색이 들어가고 나서는 많이 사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우개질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처음처럼 깨끗하지도 않고요. 올려다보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리시다가 무의식 중에 이거를 내려다보는 형태로 이제 그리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십니다. 여기 옆에 있는 큰 나무는 안 그리려고 합니다. 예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더 큰 이어지는 풍경이 있으니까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 여기서 딱 자를 때에는 거기까지 그리면 답답할 수 있어서 여기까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풍경에서는 조금 더 하고 빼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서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우개질을 해야겠네요.
회색의 색연필이 조금 뾰족할 때에 여기 지붕에 굴뚝 먼저 그려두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이어서요. 요 앞면 빛 받는 면은 딱히 채색을 안 하셔도 좋고 넘어가는 부분, 어두워지는 부분에만 살짝 파란색도 좋고 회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노란색 같은 갈색으로 되어 있어서요. 요 지붕 위쪽에 색감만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약간 보라색도 나고 갈색 느낌도 있는 지붕인데요. 저는 조금 더 붉은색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지붕 끝에 보면 요 앞에 있는 나무의 정원수들이 올라와서 섞이게 되기 때문에요. 요때에 같이 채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오는 부분들 미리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그 사이로 주황색이 들락날락 하면서 슬쩍 색을 칠해두셔도 괜찮습니다. 넓게는 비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두 개가 색이 혼색되어서 보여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쓱 칠하시고 더 빛받는 부분에서 조금 밝게 가기를 원하시면 주황을 섞으면 되고요. 여기 생각보다 칙칙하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은 약간 갈색을 또 조금 섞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는 반대쪽도 보통 기와가 얹어져 있거나 지붕 이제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반대쪽에도 같이 색감을 사용을 꼭 해주셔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붕 끝에도 약간 진하게. 반대쪽 지붕까지도 마저 그리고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빨강색을 써볼까요?
형태를 유지하면서 색을 채워두시고요. 요 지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검정색이나 진한 브라운으로 요 굴뚝의 모양이라든지 그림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한 번 더 자세하게 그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약간 붉은색이 포함되어 있는 갈색. 갈색도 사용해 보시면 조금 노란 기운이 도는 갈색들. 그래서 검정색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색들도 물론 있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이제 붉은색, 빨간 느낌의 색이 강렬하게 포함되어 있는 색들도 있어서 사용하시는 색연필의 색상표를 해두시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차차 적응하는 단계를 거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 하시기에 식탁 드로잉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색연필 사셨다면 뭔가 테스트 해볼 때에 이런 저런 색감들이 있구나 이런 확인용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노란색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꽃인지 아니면 물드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채도가 낮은 초록색으로 전체를 채우고 그다음에 노란색이나 다른 색감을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안에 어둡기를 먼저 할까요? 제가 우왕좌왕합니다. 여기 빛 받는 부분이어서요. 지붕 두께 정도 표현을 해두시고 요 이제 안쪽으로 어두워지는 부분에 그림자, 여기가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을 약간 섞으셔도 좋습니다. 보라색도 좋고요. 요거는 그레이 라벤더네요. 그럼 보라 느낌이 도는 회색이 굉장히 그 그림자 표현을 부드럽게 해줘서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그냥 쭉 채우시고요. 나중에 진한 색으로 어차피 마무리를 하실 거니까 그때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진한 초록 느낌이 있는데요. 한번 밑색처럼 얘로 쫙 밀고 그 다음에 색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일단 면을 채운다는 생각으로 긴 선으로 쭉쭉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당겨서 쓰는 선이 사실 굉장히 손이 여기 근육이 아픈 편입니다. 무리가 있으시니까요. 도화지를 돌려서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선을 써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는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놓고 사선으로 하셔도 더 좋고요. 밑색을 일단 채웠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살펴보니 조금 물이 들어서 주황과 노랑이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제 혼색을 하시면서 볼륨감을 있게 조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색도 써보고요. 노란색도 포함되어, 아이고, 아니네요. 노란색이 필요한 부분에 색들을 또 추가해주고요. 근데 이때가 제일 예쁘지 않습니다. 진한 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뭐 그리는 거지? 이런 혼란이 오시는 시기가 있는데요. 요 중간 과정일 때가 그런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검은색, 아니면 진한 회색, 여기는 풀이니까요. 완전 진한 초록색 등등으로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를 꼭 하셔야지 되고요. 아무래도. 그러면 훨씬 처음보다 다 안정감 있게 구성이 되니까요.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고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 다크 그린이기는 한데 다크 그린이 조금 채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하고 한 번 더 다른 색으로 채도를 낮춰야지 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초록색을 찾는 일이 사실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색연필에서 아무래도 이미 인위적으로 다 만들어져 있는 색들 중에서 골라서 표현을 하기 때문에 밝은 색을 찾기 오히려 밝은 연두색, 선명한 초록색은 더 쉬운데 그 자연에서 주는 어두울 때 생기는 초록색, 그러니까 서로 잎들이 겹치면서 그림자처럼 되는 부분, 안쪽 깊숙한 부분에 생기는 그 짙은 어둠의 초록은 이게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색연필들 중에서 이제 초록은 좀 낯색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것 중에 마음에 드시는 색들을 따로따로 좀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초록이 개별적으로 예쁜데 지금 여기 노랑이랑 많이 섞인 초록이랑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이 초록이 파랑이 많이 섞여 있는 차가운 초록이네요. 이 다크 그린은. 그래서 일단 이쪽에 보이는 면에 이 색을 사용을 해두고요. 여기는 다른 색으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요 이제 기본 베이스로 깔았던 색감을 진하게 안 쓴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살짝 진하게 사용을 하고요.
채도가 낮은 초록으로 한번 덮어서 아까 사용했던 선하고 다른 방향으로 써주셔야 선들이 좌우로 색감이 풀어지면서 조금 자연스럽게 혼색을 하기가 조금 수월해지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세로 방향으로만 반복하지 마시고 색감을 섞을 때에 선 방향을 바꿔주시는, 특히 이제 유성 색연필을 사용하는 경우에 또는 무른 색연필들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선 방향 바꿔주시면은 섞일 때의 느낌을 표현하기 더 좋은데요. 선 방향 바꿀 때 주의하실 것은 선 간격이 벌려져 있다면 그물처럼 표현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밀착하는 느낌으로 선들을 사용을 해주셔야 다른 색으로 혼색하기도 좋고 전체적인 면의 느낌을 표현하기도 좋습니다. 좀 막 섞이면서 나오는 이 묘한 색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만 괜찮을까요? <laughs> 조금 더 묘사를 하게 되시고 색을 올리실 때에는 아무래도 처음 사용하셨을 때보다 선과 선의 간격을 밀착하시고 선 길이도 짧게 쓰셔야 좋습니다. 처음에 이제 긴 선들로 밑색을 많이 채웠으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선들을 짧게 쓰면서 주황색, 연두색, 그 다음에 진한 색들을 쓰시면서 이제 윗부분보다도 아무래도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밑에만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을 지그시 한번 감고 보시고 어색한 부분들 조금 더 색을 채워 넣어야지 되는 부분들에 보완을 하시고요. 자, 하늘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힘들었습니다. 이게 의외로 어려웠네요. 구름은 그냥 도화지의 흰색을 최대한 활용하시고 그다음에 파란색이 좀 칠해질 부분들만 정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색을 칠해보시면 됩니다. 이거 다 알고 계시죠? 1을 반복적으로 긋는 느낌으로 선의 길이에 변화만 주시면 손쉽게 하늘의 구름을 표현하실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좀 쉽고 간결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손에 익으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다 이제 구름으로, 흰 도화지를 구름으로 해보시고요. 너무 넓은데 하시면 이쪽에도 살짝 하늘을 조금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긴 선으로 하시면 더 좋고, 너무 부담스러우시다면 조금 끊어서 가시되 그 중간에 이제 얼룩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 가셔서 한 번 더 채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연필의 넓은 면적을 활용하셔서 촘촘하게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테두리는 무슨 색으로 할까요? 하늘의 면적이 넓으니까 갈색 말고 오늘은 진한 회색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8번째 식탁드로잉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